주변에서 이제 shallow 산란장 낚시를 했었는데 배스가 지금 큰 씨알이 없는 듯해서 이제 건너편 경희대 라인이죠. 건너편 이제 shallow 라인을 위주로 낚시를 해봤지만 입질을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한 삼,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사선 이렇게 점점 이게 경사져서 점점 깊어지는 그쪽 라인을 삼 점 오 미터를 웜으로, 웜으로 바닥권을 이렇게 톡톡 튀기고 있었는데 먹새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았어요. 방금 이 배스 같은 경우는 입질이 상당히 과격하게 정석적인 웜 입질을 보여줬거든요. 아, 지금 아무래도 완전 연한 shallow보다는 살짝 일 차 브레이크 정도 수심이 깊어지는 그런 길목 쪽에 배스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있으면 또 저녁 피딩 타임이 가까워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런 사면에 붙어 있다가 점점 shallow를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먹이 사냥을 할 것 같아요. 지금 이 배스 같은 경우는 어우, 한 사십 정도 살짝 넘는 것 같은데 무게가 상당히 무거운 편입니다. 야, 신갈지 배스입니다. 지금 배스가 히트된 수심이 삼 점 오 미터. 그렇다면 이제 어느덧 배스가 좀 빠져 있다고 봐야죠. 근데 이제 산란을 마치고 휴식하는 배스의 그 빠진 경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좀 늦게 산란하는 배스가 올라타기 직전에 그런 배스일 수도 있고, 아니면 수위가 지금 줄어들었거든요. 수위가 줄어들어서 또 잠시 빠져있는 배스가 될 수도 있어요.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데 뭐 이게 어떤 배스다라고는 아마 말하기 힘들겠지만 그래도 배스가 빠질 만한 이유가 벌써 한 세 가지 정도 나왔잖아요. 일단 shallow에서 고기 잡기는 힘들고 빠진 곳에서 배스를 잡는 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한 삼, 사 미터권 위주로 낚시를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산란 후기, 배수기, 흙탕물이란 악조건 속에서도 큰 배스를 낚아낸 서승찬.
왜 낚시를 하면 늘 배스들은 빠져있는 경우가 많은지,
하지만 언제나 배스 낚시는 그에게 어려운 도전이다.
배스가 빠져있다는 것도 참 언제쯤 올라와 붙을는지. 늘 올라와 있으면 진짜 좋을 텐데.
이렇게 배스와의 싸움이 가져다주는 기쁨이 그가 낚시를 하는 이유다.
또 나와봐라. 삼 점 오 미터.
큰 배스의 존재를 확인했지만 입질이 계속 이어질지는 미지수인 상황. 또 다른 해법을 찾아야만 한다.
입질하고 그런 걸로 봐선 활성도가 나쁜 것 같진 않았는데 낱마리인 게 문제구나. 어디에 몰려 있을까?
자, 이번에는 지그 헤드를 이용을 해서 좀 더 섬세하고 예민하게 배스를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산란 후기고 수위까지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래도 예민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까 한 마리 잡은 배스가 먹새가 좋았다고 해서 다 좋진 않을 거라고요. 산란 후기면서 수위도 줄어들었고 또 신갈지 하면 fishing pressure가 거의 전국에서 최고일 겁니다. 오늘도 평일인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섬세하게, 그럼 어쩌면 더 빨리 배스가 반응해 줄지도 모르겠어요.
수심 삼 점 오 미터권에서 큰 배스를 낚았지만 입질은 또다시 소강 상태에 빠져들었다. 예민한 입질을 파고들기 위해 스피닝릴을 사용하기로 한 서승찬. 과연 이번에도 그의 판단은 탁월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까?
피시! 오케이! 이야, 어우, 바로 앞에서. 좋아, 좋아. 오케이. 역시 삼 점 오 미터. 어우, 코! 야, 이번에는 스피닝 사 파운드 finessing을 했는데, 야, 아까보다는 사이즈가 크진 않네요. 이야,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한데, 이제 그만 나와라. 어이쿠, 완전히 먹었구나. 아. 자, 비록 아까보다 크기는 좀 작지만 그래도 삼 점 오 미터에서 또 한 마리 확인을 했습니다. 아, 오늘 소득이 좋은데요? 야, 이번에도 완전히 목구멍 깊이 먹었어요. 자, 팔분의 일 온스 지그 헤드 사 파운드 카본 라인으로 finesse fishing으로 지금 또 한 마리를 잡으니까 기분이 진짜 좋네요. 야, 역시 예상했던 대로 일단 패턴을 찾은 후에 한 마리를 가지고 이제 추리를 한 거죠. 삼 점 오 미터 수심에 배스가 확인이 됐으니까 추리를 한 후에 이제 다시 삼 점 오 미터 수심을 좀 더 예민하게 스피닝을 이용을 해서 예민하게 노렸는데 또 한 마리가 또 나와줬습니다. 하나 더 물어주면 좋겠다. 일단 같은 패턴으로 같은 수심대에서 두 마리.
삼 점 오 미터권을 또다시 정면 돌파한 서승찬. 고도의 집중력과 세밀한 기술력으로 두 번째 배스를 낚아냈다. 비로소 그의 시나리오가 적중한 것이다.
좋았어. 피시!
또다시 배스다.
오케이. 아, 같은 패턴에. 오케이.
아, 이번엔 좀 작네.
사이즈는 작지만 오늘과 같은 악조건 속에서 자신이 추측한 패턴이 예민해져 있는 배스들을 유혹한다는 사실이 기쁘기만 한 그이다.
어우, 이거는. 야, 근데 왜 사이즈가 이렇게 작아진 거야? 자, 야, 이번에는 좀 더 사이즈가 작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같은 수심, 같은 패턴에 또 한 마리가 나와줬습니다. 자, jig head. Jig head 채비에 또 한 마리 추가. 자, 지금 같은 패턴에 지금 세 마리 정도 확인을 했는데요. 또 다른 곳으로 가서 한번 또 탐색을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패턴을 어느 정도 찾은 후에 세 마리 정도 조과가 나왔기 때문에 또 다른 곳에 비슷한 패턴으로 낚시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지금 삼 점 오 미터 수심에서 입질을 한 세 번 받았으니까, 아, 지금 삼 점 오 미터권, 삼, 사 미터권에 지금 괜찮은 험프 자리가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이쪽 라인은 삼 점 오 미터에 애들이 있었고, 험프로 가보자, 험프. 험프에는 더 큰 배스들이 있을지도 몰라. 야, 지금 아주 신갈지 상당히 고전할 걸 예상을 하고 진짜 꽝을 맞을지도 모를 각오를 하고 들어왔는데 운 좋게 지금 배스를 몇 마리 잡을 수 있었어요. 지금 그런 와중에 어느 정도 패턴을 찾아서 그 패턴으로 지금 계속해서 배스를 잡고 있는데, 이게 바로 배스 낚시 매력 아닐까요? 어느 정도 패턴에 의해서, seasonal 패턴에 의해서 배스들은 움직이고, 그런 패턴을 대상으로 저희 또 배스, 배스 하시는 분들은 또 배스를 공략을 하기 때문에 그 퍼즐이 맞아 들어갔을 때 그 짜릿함, 배스의 크기와 상관없이 또 다른 성취감이 아주 큽니다. 아, 좋다!
또 다른 지역의 수심 삼, 사 미터권을 공략해봤지만 그의 운은 거기까지였다. 하지만 산란 후기라는 어려운 시기, 돌파구를 찾기 힘든 상황에서 결국 패턴을 알아낸 그이기에 오늘 신갈지에서의 도전은 뜻깊을 수밖에 없었다.
오늘 산란 후기를 맞이한 신갈지에서 오늘 하루 낚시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어려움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제가 도전을 해봤는데요. 일단 기존의 산란장 포인트 같은 경우는 작은 사이즈의 배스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더 큰 사이즈의 배스를 노려보고자 어느 정도 수심층이 나오는 그런 곳들을 찾아다니면서 낚시를 해봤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한 삼 점 오에서 사 미터권에 지금 배스가 좀 괜찮은 사이즈의 배스를 제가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느 정도 패턴을 찾아서 작은 사이즈의 배스부터 큰 사이즈의 배스까지 만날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 아주 저는 만족을 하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같이 이런 산란 후기의 신갈지 속에서 정말 새로운 많은 것들을 얻어서 돌아갑니다. 자, 에볼루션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십시오. 피시. 오케이. 아.
피시! 오케이. 오, 후후. 삼 점 오 미터. 야, 거기 있었어? 으아! 신갈 배스.
이 프로그램은 최고의 제품만을 추구하는 ns 협찬입니다.